안녕하세요. 이은복 목사와 함께하는 출애굽기 산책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사 장을 묵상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은 홍해를 건너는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일 절부터 십사 절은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고 백성들이 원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한 사실을 알게 된 바로가 마음이 변하여 병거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따라오게 됩니다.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왜 애굽에서 끌어내어 죽게 했느냐고 원망을 합니다. 이때 모세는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고 권면합니다. 십오 절부터 삼십일 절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너고 바로의 군대는 홍해에 수장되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는 것에 대하여 설명을 하신 후 구름 기둥을 옮겨 이스라엘 진영과 애굽 군대 사이를 갈라놓습니다. 애굽 군대 진영에 어둠이 내려서 그들의 발이 밤새 묶여지게 됩니다. 모세가 손을 내밀 때 하나님께서 동풍을 이용해 바닷물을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른 땅을 밟고 홍해를 건너갑니다. 애굽 군대가 홍해로 들어왔을 때 모세가 다시 바다 위로 손을 내밀자 바닷물이 합쳐져 애굽 군대가 수장됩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모세를 믿게 됩니다. 이것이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한 가지를 나눠보겠습니다. 말씀 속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은 위급한 상황이 되어졌을 때 두려워했다고 기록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보면 모세를 향하여 원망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하면서 지도자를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모세는 원망하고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행하실 구원을 바라보라고 믿음으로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셨다고 합니다. 모세는 말씀에 순종하여 다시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손을 내밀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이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저는 오늘도 믿음으로 사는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현실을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주인이시고 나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내 안에 있는 불신과 그로 인한 염려와 두려움의 싹을 잘라내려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와 같이 우리의 현실에 믿음의 손을 내밀어 하나님이 일하시는 역사를 이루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찬양을 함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하나님, 우리 원망으로 고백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우리의 눈으로 주님 바라봅니다. 주님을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우리 주님께 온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 하나님 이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주님, 주님 바라보며 찬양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님 사랑합니다. 주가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삶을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 말씀을 고백합니다. 너희는 있어 주가 하나님 새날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 하늘 위에 주를 하늘 위에.